아이고, 도라지 캐러 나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도라지도 꽃 지고 줄기 다 지고 요맘때 캐면 좋더라고요. 우와, 이거 좋네요. 근데 이렇게 지금 이게 사 년째 들어가는데 도라지는 삼 년에 한 번씩 옮겨주라고 하는데 저희가 이제 못 옮겨주니까 좋은 것도 있고 상하는 것도 있고 괜찮네요. 그래도 나물도 해먹고.
좋구나.
음,
생김새가, 어,
음. 아, 이게 또 이미 캔 게 더 좋구나. 오, 이야,
아주 좋아, 도라지.
도라지가 그래도 요거는 좀 작은 편이다.
어,
이거 봐봐.
그러니까
아니, 우리는 그냥 일반 도라지 사서 심었는데 생긴 게 꼭 슈퍼 도라지 같아.
잘 컸단 얘기지.
예, 안녕하세요. 도라지를 캐러 나왔는데요. 저희가 이렇게 남는 좀 밭이 있어가지고 도라지를 심어놓고 풀 관리만 해주면서 올해가 사 년째예요. 그런데 도라지는 삼 년이 지나면 썩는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작년에는 굉장히 깨끗했는데 올해는 이렇게 캐다 보면 이런 것들이 나오긴 하는데 상하진 않았어요. 씻어가지고 제가 요리를 해봤거든요. 이게 지금 사 년째 되니까 와, 진짜 좋네요. 이거는 종자가 분명히 이거 우리 토종 산도라지라 그래서 사서 심었는데 와, 너무 좋고, 이게 도라지가 목에 좋은 거는 다들 아시잖아요. 그래서 요거 이제 잘 얇게 썰어 가지고 끓여 재우기도 하고, 저는 또 전기밥솥에 홍도라지라 그래서 보온해 가지고 며칠 두면 색깔이 좀 변하거든요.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 이제 말려서 애들 푹 달여서 먹이기도 하고, 또 나물도 하고 도라지로 또 무침 또 하는데 쓴맛은 상당해요. 근데 요즘 캐면 향이 정말 좋더라고요. 도라지도 뿌리 식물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늦가을에서 겨울 싹트기 전에 이게 땅속에 양분이 많을 때 이때 캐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야, 좋네요. 어른들 말씀이 원래 삼 년 지나면 썩기 시작한다고 옮겨 심으라고 하잖아요. 뿌리가 너무 커가지고 야, 이거 옮겨 심는 건 불가능하고 그래서 그냥 놔뒀거든요. 근데 오, 육 년 된 밭에 가서 캐봐도 죽은 것도 있고 썩은 것도 있고 또 이렇게 멀쩡하게 살아있는 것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사정상 이쪽에다가 다 도라지를 심어놨어요. 심어놨는데 어떤 줄은 육 년, 어떤 줄은 오 년, 요 줄은 지금 사 년째 이렇게 됐는데 먹을 만큼은 충분히 나오고, 또 이게 완전히 풀밭이었었어요. 지금 다 정리가 됐는데, 와, 그 망초가 망초가 장난 아닌데 그 중에서도 살아있네요. 얘들이 견디네요. 풀 관리가 제일 어려운 것 같고, 저희가 이제 비닐 멀칭도 해봤는데 얇은 비닐은 일, 이 년을 못 버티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사 년 정도 되니까 어렵네요. 그래서 재밌는데, 수확할 때 참 재밌는데 본격적으로 짓는 농사가 아니다 보니까 관리가 참 어렵지만 먹을 만큼 소량으로 한다면 굉장히 재밌는 작물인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도 또 재밌게 도라지를 한번 캐보러 나왔습니다. 아, 너무 너무 예쁘고 너무 좋아서 예, 쓴맛 좀 제거하고 나물 해놓으면 정말 맛있더라고요. 우와, 우와. 큰 거 하나 한번 캐보자, 재미로. 우와, 이거 우후후후, 이 재미로. 야, 나 진짜 요 풀밭에서 요렇게 나올 줄 몰랐어. 너무 예쁘다. 이거 봐. 이야, 진짜 재밌네요. 계속 심고는 싶은데 풀 관리가 너무 어려워요. 예, 오늘 도라지 좀 캤습니다.